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지금 이렇게 살짝쿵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저는 자느라고 몰랐는데 <laughs> 새벽부터 이렇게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이제 원래는 어, 대전에 오늘 한 정오쯤 그때쯤부터 비 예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아, 내일 비를 맞출 것이냐 말 것이냐 혼자서 고민을 좀 했었다니까요. 근데 세상에나 <laughs> 자는 사이에 새벽부터 이렇게 비가 어, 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이 온 것 같지는 않고요. 이렇게 지금 어, 하우스 뚜껑에 이렇게 대롱대롱 비가 맺혀 있죠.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내일, 내일 낮에까지, 내일 오전까지 어, 비 예보가 꽤 긴 시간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 것처럼 그렇게 물고프지가 않아요. 이제 제가 평상시에 물을 적당히 챙겨주면서 키우기 때문에 물고프지는 않는데 그래도 그 사람이 비에 대한 욕심이 좀 있잖아요. 비 맞추고 싶은. 그래서 좀 잠깐 고민을 했었는데 음, 고민, 어, 제가 할 것도 없이 얘네들이 비를 미리 맞고 있습니다. 어. 야, 요 불새 있잖아요. 제가 불새하고 참 인연이 없다. 음, 세 번을 죽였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야, 올여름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어요. 음, 이제 제가 그동안 키운 경험으로 봐서는 이 불새는 어, 여름에 물을 완전히 굶기는 게 좋을 것 같다. 어, 그전에는 다른 다육이처럼 한여름이라도 너무 굶기지 못하고 물을 좀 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올여름에는 아, 죽기 아니면 살기다. 예전에 그렇게 해서 죽여, 죽였으니까 이제 올해는 그냥 무조건 굶겨보자 해서 이렇게 어, 쫄딱 굶겼더니 이렇게 잘 있습니다. 어, 아, 백 퍼센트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제 느낌이 그러네요. 음, 그리고 요 정야, 정야가 이렇게 솔방울처럼 아, 여름 잘 보내고 이렇게나 아주 어, 댕실댕실하게 잘 있습니다. 음. 근데 정야가 이렇게 웃자라기 쉽다고 많이 이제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묵둥이가 되면은 음, 그렇게 웃자라지 않거든요. 그 이전에 이제 어릴 때, 어릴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이제, 어, 물, 물 많이 줄이고 햇살 많이 보여주고, 예, 그렇게 키우면, 음, 어느 정도 또 이렇게 고쳐서 키울 수 있을 것 같다 싶네요. 어. 그래서 이제 잠깐 또, 아, 아침에 이렇게 비 맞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 어차피 맞았으니까 이제 언제까지 맞출 것이냐, 어, 혼자서 또 이제 계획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음, 이따 한, 아, 글쎄. <laughs> 오늘 저녁까지 그냥 맞출까요? 음, 제가 집에 돌아올 때까지 그냥 맞춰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비 양은 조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십 밀리미터? 그 정도 돼요.
요거는, 어, 레인드랍이에요. 레인드랍. 야, 드랍 하나도 없어지고, 얘 제가 이제 얘는 정말 햇살 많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름 내내 이렇게, 어, 거리대 좋은 자리에 뒀는데도 세상에 요렇게나, 음, 예뻐지지 않았어요. 미워졌어요. <laughs> 미워져서 이제 진짜 오늘 딱 얘가, 어, 자기 이름을 찾는 날이네요. 레인드랍, 어, 비 오는 날. 그런데 이렇게 이쁜 모습이 아니라 실망스럽네요. 음. 그리고 이제 또, 음, 그래서 아까 하던 말, <laughs> 비는 언제까지 맞춰줄 것인가, 예, 저녁까지 맞추고, 어, 이렇게 비가림을 조금 해볼 생각입니다. 음, 제 생각 같으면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직은 이렇게 애들이 빵빵하고 그러니까, 음, 비 욕심 어지간히 내고, 어, 그 정도까지만 맞춰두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이 일기예보가 참 내 맘대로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미리 계획을 아무리 세워도 일기예보가 수시로 자꾸 바뀌니까, 음, 계획이 무산되는 거잖아요. 음, 이렇게 이제 자구를 조금 이렇게 몇 개 달고 있는, 어, 예, 예. <laughs> 아, 얘 이름 뭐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음, 아, 제스타, 제스타. 이렇게 이제 목대로 많이, 어, 성장했는데, 이렇게 목대로 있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온-, 오목하게 모여 있을 땐 예쁜데, 목대로 크면서 이렇게 안 이뻐져요. 애들이 거의 다 대부분이 이렇게 우쭈우쭈 크면은 안 이뻐지더라고요. 음, 좀 엉성해 보이고, 이제 요 작은 자구들이 나와서 조금 메꿔주면 나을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요거는 로레나입니다. 로레나 제가 이제 두 개를 키우는데 조그만한 애, 걔가 더 예뻐요. 얘는 아직까지 이렇게, 어, 많이 모아지지 않고, 음, 그 대신에 건강하긴 하죠. 이렇게 이제 물 많이 먹은 애들이 얼굴은 좀 펼치긴 하지만, 음, 이렇게 건강한 느낌이죠. 음. 물들이고 이제 그렇게 예쁘게, 음, 색상 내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은, 일단은 적당한 시기에 물도 줘가면서 또 필요하면 약물도 처치해주고, 음, 이렇게, 어, 그 정도 노말하게 중간 정도의 수준으로 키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말려서 색깔은 예쁜데 뿌리가 건강하지 못하다든지, 음, 그런 애들 보면 조금 안쓰러워요, 사실은. <laughs> 이제 사람들이 다 누구나 자기가 이제 다육이를 키우는 그, 어, 주안점이 다르긴 하죠. 음, 저는 이제 또 이렇게 약간 건강한 모습이 좋아서 이렇게 이제 물을 좀 잘 챙겨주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이제 비를 맞추지 않아도 되는데, 요거는 슈가베이비예요. 슈가베이비. 이제 아직은 조금 여리고, 근데 얘가 이제 이렇게 하엽을 굉장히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애들 한, 어, 뭐야, 한, 한 번? 한 번 정도 쭉 훑어줄 때 얘는 두세 번 하엽을 따줘야 돼요. 이렇게 얇은 잎장의 애들이 하엽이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 수영 같은 애들, 요런 애들.
그래서 조금, 음, 또 예쁜 색상 기다려보고요. 요거 지난번에 엘로멜로잖아요. 야, 얘 제가 이제 처음 키워보거든요. 근데 웃자람이 이렇게 심하네요, 세상에나. 야, 처음에 요거 제가 이제 분갈이 할 때는 요거 하나만 요렇게 조금, 조금, 어, 옷자랐었거든요. 목대 길게 밉, 요거 하나 밉다 했었는데 분갈이 하고 나니까 요거 다, 다 전체적으로 다 미워졌어요. <laughs> 아, 이제 목대로 키워야 되는데 이 엘로멜로가 이렇게 약간 옷자라는 성향이 있다고, 음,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아유, 그냥 그러려니 하고 키웁니다. 이제 아랫입장에 아랫입장에 요 쓸데없는 요런 입, 어, 입장들 이제 꺼내 가지고 여기 저기다 놓고는 좀 어려워요. 꺼내 가지고 요 아래쪽에 있는 잎장들 이렇게 많이 많이 좀 뺑 돌아가면서 따줘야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 그렇게 예뻤던, 음, 아주 아주 예뻤던 휴밀리스. 이렇게 여름에 이제 그 뭐야 <laughs> 하엽 정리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엽이 많이 생기잖아요. 건조했을 때 건조하고 또 여름에 바짝 또 햇볕에 말리, 음, 어, 햇볕을 많이 쬐고 말려지고는 아니고 쬐고 이래서 이제 하엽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정리해주고 나니까 이렇게 뻥 뚫렸답니다. 휴밀리스에도 물들면은 정말 이렇게 굉장히, 어, 크리미, 크리미한 그런 색감. <laughs> 음, 너무 사랑스러운데 지금은 조금, 음, 아쉽네요. 그리고 요거는 미니벨 금이에요. 미니벨 금 저하고 오래 있어가지고 이렇게나 아주 목대가, 어, 키가 굉장히 큽니다. 요 밑에 있는 애들이 조금 빨리 커, 어, 자라가지고 좀, 음, 바란스를 맞춰주면 좋겠는데, 아, 그래서 제가, 어, 조금 더 데려와서 합식을 해서 좀 약간 풍성하게 해줘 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기웃기웃 거려 봤는데 얘, 이 목대하고 이렇게 어울릴 만한 그런, 어, 애를 못 봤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 대로 너 혼자 커라 이렇게 뒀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음, 제가 또 예뻐라고 하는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음, 이렇게, 아, 얘는 진짜 오래됐는데, 오래됐는데 목대로 쑥 크지도 않고, 어, 저는 목대로 쑥 크는 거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목대로 그렇게 막 쭉쭉 크지도 않고 항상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어, 그리고 또 그 옆에는 얘는, 아, 얘는 그거예요. 캐서린. <laughs> 캐서린 이렇게 라인에 핑크빛을 강하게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애거든요. 야, 그야말로, 어, 물이 맺혀가지고 비가 맺혀서 이렇게 반짝반짝한 느낌입니다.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아, 제가 이제 어제, 엊그저께, 그저께 영상에서 백봉 그거 커팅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잎꽂이로 키운 백봉들, 또 엄마 백봉 다 이렇게 뿌리 고사돼서 잘랐잖아요. 근데 얘만 이렇게 유일하게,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그냥 뒀답니다. 어, 얘도 이제 그 옆에 <clears throat> 그리고 참 요거 백봉 이제 뿌리가 오래돼서 자르기도 했지만 약간 가루깍지도 있고 그런 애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얘도 조금 그 이제 무리에 같이 이렇게 속해 있었어요, 근처에. 그래서 얘도 혹시나 가루깍지가 <clears throat> 퍼지지 않았나 걱정스럽긴 한데, 음, 일단 물 반응을 하고 그래서 얘는 그냥 뒀습니다. 아, 급한 애들부터 먼저 뽑아봐야지 다 뽑을 순 없잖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엘샤예요. 엘샤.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음, 약간 풀 같죠. 아직 다져지지 않아가지고, 음, <laughs> 풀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연꽃말이야. 베란다 안에서만 계속 있다가, 어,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거리 대행을 했는데, 아, 조금 더, 어, 세력도 키우고 물도 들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탱고. 아, 탱고 얘는 이제 저하고 좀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어, 자리도 잘 잡고 튼실하게 이렇게 있고, 이 지금 조그만 화분에서 한 이 년, 이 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얘도 진짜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그 있잖아요. 요거 뭐야 <laughs> 뿌리, 공중뿌리, 공중뿌리를 아주 아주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애예요. 음, 얘도 웃자라기 굉장히 쉬운 그런 애예요. 어, 얘, 얘는 탱고고, 그 다음에 이쪽에 얘가 탱고 금이거든요. 예. 아, 그런데 얘도 진짜 많이 웃자라다가 이제 이렇게, 어, 좀 스톱을 했어요. 이제 목대로 자, 어, 성장을 해가지고. 탱고 종류가 진짜 웃자람 대마왕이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이렇게 단단하게 다져야지 그런 대로 그래도 모양이 형성되는 그런 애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요거 작년에 깍지 피해 입어가지고 굉장히 고생했던 오팔리나예요. 그런데 이제, 아, 지금은, 지금은 물 반응도 어느 정도 하고 그렇긴 한데, 아, 얘가 작년에 그렇게 깍지 많았던 걸 봐가지고, 그리고 특히나 올해 또 흰가루 깍지 그 곰팡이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얘가 살짝 의심스러워요. 이제 물 반응을 하긴 하는데, 이제 완전히 통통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쁜 애들 먼저 하고 나서 힘이 남으면 <laughs> 얘도 이제 한번 또 점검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리고 또 러블리 로즈 이렇게 아주 아주 건강하게 베란다에 있을 때보다 거리대 나와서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햇살을 많이 보니까 확실히 잎장이 굉장히 도톰해지고 이렇게 똘똘하게 아주 힘이 있어 보여요. 확실히, 확실히 햇볕을 많이 보는 거 아주 아주 중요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검은 가시 마리아예요. 이제 이렇게 아래에 자구들을 세 개를 달고 있는데, 얘는 이제 햇살 많이 보고 또 물들고 하면 이, 이 손톱이 진짜 까맣게 그렇게 물이 드는 애거든요. 아, 이렇게 제가 가시마리아를 키우고 있는데 검은 가시마리아하고는 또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어, 이름이 비슷해서 제가 어떻게 크나 둘이 비교를 해봤는데 완전히 달라요. 음. 그리고 얘는 홍미인이에요. 홍미인.
아, 이렇게 발긋발긋하게, 음, 꼭지점을 찍고 있는데 이제 비도 맞고 하면 또 어떻게 조금씩, 어, 또 이제 빠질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양진이에요. 양진을 제가 작년까지 이제 그 얼굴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양진을 키웠었거든요. 진짜 정성 들여서 키웠었는데, 아, 걔가 이제 뿌리가 잘못돼가지고 다 자르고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공들여서 또 이제 뿌리 내려서 심어놨는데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새로 작년에 데려왔던 그런 애입니다. 양진. 양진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제 그 수연, 어, 수영가에 그런 애잖아요. 그래서 물도 좋아하고 그런데 또 이게, 음, 이제 사람마다 조금 다르다고는 하는데 우리 집에서는요 굉장히 깍지에 취약했어요. 얘, 얘 말고 그 전에 삼십 개 정도 얼굴 그 대품 양진이. 그래서 이제 많이 신경 쓰고 그렇게 키웠는데 얘는, 얘는 그렇게, 어, 좀 깍지 끼우는 그런 걸 안 보이고 그래도 잘 있어줍니다. 그래서 올여름 조금 많이 신경 썼던, 음, 한번 보내봤기 때문에 많이 신경 썼던 그런 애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레드 환타지아예요. 레드 환타지아. 야, 이렇게 라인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죠. 그리고 얘는 이제 잎장 뒤쪽으로 이렇게 살짝 피멍기를 보이는 그런 애거든요. 야, 비 맞고 이렇게, 어, 미-, 음, 빗방울 맺혀 있으니까 아이고 더 예쁘네요. 진짜 예뻐 예뻐요. 아이고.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양비예요. 양비. 양비 요거 얼굴이 커가지고 이제 조금, 어, 조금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에 제가 심어놨었는데, 어, 요거 이제 다시 분갈이 하면서 겉잎장 뭐 좀 지저분한 거 떼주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이 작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소분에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아, 야, 며칠 사이에 또 이렇게 물이 더 진하게 들었네요. 지난번에 주황색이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또 비 맞고 있는 애들 싱그럽고 예쁘다고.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비가림을 언제 해줄까 이렇게, 음, 생각했던 것만큼 <laughs> 이제 계획은 틀렸, 어, 뒤틀렸지만 그래도 이제 오늘 저녁에까지는 이렇게 비를 조금 맞춰보고 이제 저녁에, 예, 이렇게 이제 또 비가림 조금 해줘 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월요, 어, 오늘 수요일이에요. 참 월요일이 아니고 <laughs> 수요일 또 이렇게 잠깐 거리대 나와서 내다보고, 아, 또 주저리 주저리 또 이야기 해봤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빗방울이 조금씩 내리니까 많이 선, 선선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좋습니다. 기분 좋은 수요일 되시고요. 저는 다음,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